아, 나도 대량 등록 프로그램 이용해서 아마존 좀 긁어와야겠다. 이래도 문제예요. 돈 버는 채널 해외구매대행 공대생 대표 해공대 인사 올립니다. 구매대행 제품 소싱 어디서 할까요? 많은 분들이 해외 직구를 떠올리면 가장 1순위로 떠올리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모두 어딘지 아시겠죠? 바로 아마존입니다. 그런데 이 아마존이라는 사이트 접근의 편리성, 감마존이라 불리는 화끈한 초기 문제 발생 시 대처 방법 덕분에 초반에는 많이들 아마존을 이용하시는데요. 확실히 초반에 온갖 시행착오를 겪기 전까지는 대인배 아마존의 물건을 팔아보시는 게 답이기도 합니다. 문제는 사업이 커지면 마진을 많이 남기고 싶어지는 순간이 오는데요. 마진을 많이 남기고 싶다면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 구매 원가를 낮춘다. 둘, 한국 마켓에서 비싸게 올리고 나 혼자 파는 제품을 올린다. 아마존은 사업이 커가는 단계에서는 구매대행용 소싱 사이트로서의 한계를 느끼게 되실 겁니다. 일단 아마존 FBA는 아마존 판매 수수료 8에서 15%가 이미 가격에 녹아들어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내가 가져갈 마진이 줄어든다는 뜻이겠죠. 문제는 내가 운 좋게 아마존에서 괜찮을 제품을 찾았더라도 발생해요. 생각보다 많은 대량 수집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한국 셀러들이 그 뒤에 포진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동영상에서 알려드릴 거지만 저는 수동 그리고 자동 두 개를 동시에 적절히 섞어서 사용 중입니다. 2019년 1월 기준으로 제이소프트에서 공식적으로 밝힌 아마존 대량 수집 한국 판매자는 300명이 넘어갑니다. 이 제이소프트 외에도 N프로그램, 이소프트가 밝히지 않고 있는 다른 판매자들의 수집량까지 하면 정말 어마어마하겠죠? 아마존 메인 판매 제품인 아마존 파이어 HD8을 네이버 쇼핑에 검색해보세요. 나 말고 4,000명이 팔고 있어요. 내가 이미 올라온 이 수많은 아마존에서 긁어온 제품들보다 과연 메리트 있게 상품을 올릴 수 있을까요? 더 큰 문제는 아마존이 가격을 너무 심하게 바꾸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오늘 100달러 보고 나는 마진 생각해서 15만원의 판매가를 올렸어요. 근데 내일 이 제품이 150달러가 돼버릴 수도 있는데요. 그렇게 된다면 이럴 때 우리가 아마존 제품을 만약에 사서 보내면 못해도 10,000원의 손해를 보고 시작하겠죠? 우리는 판매 페널티를 먹으면서 눈물 젖은 주문 취소를 해야 됩니다. 거꾸로 50달러로 가격이 내려가면은 내 마진이 늘어나서 좋지 않겠나 싶은 분들도 있을 거예요, 분명. 하지만 앞에서 말한 대량 수집 판매자들은 이미 프로그램으로 돌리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내려가면 24시간 내에 자동으로 한국 판매 가격이 연동해서 내려가게 됩니다. 그럼 싼 다른 마켓에서 구매하지 굳이 비싼 내 마켓에 와서 그 물건을 구매할 필요가 있을까요? 수동 등록하다가 빡쳐서 아, 나도 대량 등록 프로그램 이용해서 아마존 좀 긁어와야겠다. 이래도 문제예요. 프로그램 이용하려면 아마존 어필리에이터에서 제공하는 API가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근데 이거 얻기가 정말 만만치 않게 어려워요. 얻었어도 유지하기도 힘들고 잘리는 분들도 대다수예요. 그렇다고 있으면 모든 게 해결되느냐? 있어도 가격 변동이 빠르게 반영이 안 됩니다. 이래저래 하다가 스트레스만 팡팡팡 터지는데 그럼 우리 초보자분들은 어느 사이트에서 소싱을 해야 되는가? 그건 다음 영상에서 꿀팁 공개하겠습니다. 이상 돈 버는 채널 해외구매대행 공대생 대표 해공대 인사 올립니다.